오산시에는 2,200대가 넘는 CCTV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를 모니터 요원 4명이 관제하고 있는데요. 오산시가 관제 효율을 높이기 위해 인공지능을 도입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이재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오산 시내 한 공원에 사람이 쓰러져 있습니다. 당장 도움이 필요한 급박한 상황. 다행히 오산시 CCTV에 도입한 인공지능이 포착해 빠른 조치를 취할 수 있었습니다. 오산시는 지역 내 CCTV 2,248대에 이달 초부터 인공지능 선별 관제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한 영상 분석 기술을 활용한 것으로 쓰러짐이나 폭력, 연기가 나는 등의 화면을 관제 요원에게 자동으로 먼저 보여주는 시스템입니다.
새로운 선별관제프로그램은 움직임 있는 영상만 자동으로 표출을 시켜주니까 저희가 그것만 모니터링하면 돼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관제 범위가 훨씬 늘어나는 거죠. 순환 시간도 빠르고요. 그래서 훨씬 효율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전까진 오산시내 CCTV 2,200여 대를 관제요원 4명이 한조가 돼 모니터링 해왔습니다. 요원 1명당 550대가 넘는 CCTV를 관제해왔던 겁니다. 이제는 인공지능이 의미 있는 영상을 선별해 보여주다 보니 관제 요원들의 부담은 낮아지고 효율은 높아지는 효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매년 늘어나고 있는 CCTV 대수를 관제요원 확충이 되지 않는 상황에서 관제가 어려움이 있었지만 이 시스템 도입으로 이런 문제가 해소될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현재 오산시엔 560여 곳에 CCTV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첨단 관제 시스템까지 더해지면서 범죄 수사나 구조활동 등을 벌이는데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Btv뉴스 이재호입니다.